안녕하세요. 민타일시공 팀장 나규복입니다. 오늘은 화장실 바닥 압착 시공할 건데요. 일단은 이게 좀 보시고 좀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비교해 보시고 어떤 게 좀 좋은 건지 개인적으로 판단하시면 되고, 좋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일단은 이 바닥 할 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기본 바닥을 제가 이제 제 기준에서 잡아서 이제 바닥을 이제 물매를 잡고 붙이는데, 일단은 준비물 같은 경우는 이제 기구대, 이제 이게 바닥 미장하면서 이렇게 기구대 쓰는 거고, 수평대, 이제 이게 자나마 이제 나무 이제 평평한 걸로 기준은 의미는 없는데, 이제 보통 화장실 크기는 거의 한 700에서 800 정도 제가 잘라서 쓰는 게 제일 용이해요. 넓은 데는 좀 긴 걸 쓰고, 보통 화장실 이만한 사이즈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제 물조루를 해가지고 꽃에 물 주는 거, 조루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은 지금 레미탈을 좀 부었는데, 레미탈은 일반 미장용 레미탈을 써요. 예전에는 타일 덧방도 이제 문 높이 때문에 이제 그렇게 했는데, 옛날 이제 화장실이다 보니까 이제 울퉁불퉁하다 보니까 바닥을 새로 잡고 바닥 붙이는 게 훨씬 깔끔하고 보기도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 레미탈을 갖다 붓고 나라시 작업을 하는데, 보통 일반 아파트, 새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기준점인 게 유가에서 이 문 기준이 이게 뭐 7cm다 싶으면은 신발 걸이장기 7cm 기준이면 한 물매가 한 1.5mm 정도 물매가 경사가 져야 되거든요. 유가에서 문 앞까지. 근데 이제 일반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이제 소비자마다 다 이제 습관이, 어떤 사람은 밋밋하게 잡으면은 너무 물이 천천히 빠진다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또 세게 잡아주면은 이제 또 너무 세다고 싫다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딱 중간 정도, 어느 정도 물 빠질 때 그냥 너무 확 빠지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스무스하게 잘 내려가게끔 잡는 거고, 이제 물타할 때는 이제 기본 요 같은 경우는 바닥이 지금 보시면은 옛날 타일인데, 이제 제가 이 바닥에서 기본 2cm 정도는 이 사모래를 덮어야 이 크랙이 가더라도 하자가 없어요. 압착 시공을 해도. 얇게 잡으면 좋은데, 얇게 잡으면은 나중에 이게 굳으면서 이제 방바닥이 이렇게 보통 화장실도 엑셀이 깔려 있기 때문에 이 열 때문에 이제 다 크랙이 가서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최하로 잡으면 2cm 정도 잡아주시는 게 좋고, 일단 몰탈은 물을 뿌려도 바로 물을 빠지지 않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렇게 나라시를 먼저 이제 기본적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잡을 때도 어떻게 잡냐, 이게 뭐 피기만 하면 된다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잡을 때 기준점이 여기가 유가잖아요. 그러면 이 직사각형 화장실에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전체적인 이렇게 멋을 상상을 해요. 이 판때기에서 물매가 이쪽으로 다 이렇게 몰리게끔 판을 이렇게 들은다고 생각하면 돼요, 바닥을. 그리고 나라시 할 때도 이 기준에서 전체로 내가 이게 전체 판을 평평한 상태에서 든다고 생각하면 되고, 만약에 유가가 여기 있다. 그럼 직사각형에서 이제 전체로 이렇게 들어서 일로 물을 다 뺀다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유가에서 이제 기준점을 잡되, 이제 바닥은 수평대를 많이 저는 잘 안 써요. 기본적으로 감으로 잡는데, 보통 기본 타일들이 보면은 바닥 타일 보면 그 매지선하고 이 바닥 타일 있잖아요. 이 모래가 이렇게 잡을 때 여기서 이제 비스듬히 올라가게 되면 몇 점까지 올라가는지 대충 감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벽 타일 기준에다 물매를 잡아요. 그렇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는 6가에서 여기까지 거의 한 15mm에서 20점 정도, 2점 정도 올려요. 많이 올리진 않고. 이제 나라시를 기본적으로 대충 해놓고 이제 끄고 봐야 돼요. 레미탈은 입자가 고운데 이게 두꺼울수록 밟으면은 쿡쿡쿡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공기가 중간중간 많이 차있기 때문에 이거를 나라시 해놓고 한번 이렇게 밟아줘야 돼요. 이게 안 밟아주고 그냥 물만 먹이면은 나중에 굳게 되면은 통통통 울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푹푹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꾹꾹꾹 전체적으로 밟아줘요. 이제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밟아주고 나서요. 이제 한 번 더 나라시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처음 하거나 이제 배우는 사람들 분 같아서는 그냥 이제 수평대, 제가 이거 수평대로 쓸게요, 일단. 수평대로 이제 육가부터 스타트를 하는 거예요. 육가부터 잡아서 제일 짧은 쪽에서 물매를 이렇게 잡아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물매가 나오면 그 상태로 쭉 긁어요. 이렇게 쭉 긁고, 여기서도 여기까지는 살짝 물매가 나와야 돼요. 왜냐면은 내가 지금 이 수평대 보면 요 정도 선 끝 두 번째 선까지 올라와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두 번째 선이면 거의 1전 안 되게 올라와요. 살짝.
그럼 유가가 지금 앞쪽 중간에 있기 때문에 여기 내가 올린 만큼 반대도 똑같이 올려줘야 돼요. 그러면은 일단은 이렇게 이제 지금은 나라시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평평하게 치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을 이렇게 다 이제 미장을 할 때는 내가 이렇게 두나 이렇게 두나 이 중간이 이렇게 파이거나 이러면 안 돼요. 올라와도 안 되고 무조건 평평해야 돼요. 어떤 사람들 보면 중간에 잘못 잡으면은 이렇게 들쑥들쑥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올린 만큼 이 반대편은 똑같이 올라가야 되겠죠? 이쪽도?
네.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랑은 똑같이 수평이 돼야 돼요.
음,
왜냐면 중간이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랑 똑같이 수평되지, 여기서 거꾸로 올라가면 물이 이렇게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일정하게 내려와야 돼요.
돌아서. 아,
그리고 주의할 점은 유가자리 이거를 틈 사이가 없어야 돼요. 모래 이게 입자 부어가지고 모래가 안으로 들어가면 변기가 막 수도가 하수가 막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밀체되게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안 들어가요. 이 배관도 마찬가지고. 일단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라시가 되면 이제 물을 먹이는데요. 물을 먹일 때 처음부터 물을 먹일 때는 한 번에 많이 먹일 생각이 돼요. 왜냐면 이 물이 바로 안 빠지기 때문에 일단은 테두리 위주로 한 번씩 쭉 돌려줘요. 기본적으로. 벽에 이제 모래가다 묻은 것도 있고 테두리 한번 벽 다 이렇게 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일단은 많이 줄라지 말고 대충 대충 먼저 한번 이 모래기가 물 먹을 정도만 한 번만 뿌려요. 일단.
한 곳에 많이 뿌리면 북적북적 하니까 이렇게 뿌린 다음에 일단은 물을 빠질 때까지 기다려요. 일단은 이제 이 방송이니까 제가 수평자를 쓰는 거예요. 딱 이렇게 긁어가지고 물매를 먼저 맞춰주는 거예요. 맞으면은 이렇게 자국이 바닥에 생겨요. 그 상태에서 쭉 긁어요. 근데 이제 처음 하면은 이게 바닥이 이게 잘 안 밀릴 거예요. 레미탈은 원래 이게 긁어댈 때보다는 긁는 게 더 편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나오잖아요. 물매가. 이 정도 이렇게 두 칸까지 오면은 한 1mm 정도, 1잔 정도에서 15mm 사이에 이렇게 물매가 잡히는 거예요, 지금. 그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레미탈이 바닥 잡기 쉬운 게 평평하게 긁어도 긁기만 하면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나와요. 면 자체도 좋고. 자, 이렇게 재봐도 아까보다 똑같이. 대신 여기를 잡을 때 이 틈새가, 밑바닥이 이게 수평이 돼 틈새가 없어야 돼. 이게 떠버리면은 바닥 나중에 데코가 심해. 울퉁불퉁.
근데 원래 이렇게 오래 시공하면 설명도 잘해?
그리고 이제 여기서 팁은 하나를 또 추가된다면은, 보통 나중에 기구를 달면은 변기를 달잖아요. 그러면은 항상 변기 옆에서 물이 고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는 이제 전체 물매를 잡다 보면 그냥 일반적으로 지금 변기가 없지만 나중에 변기를 대다 보면은 변기 옆에서 물이 고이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물을 입구에서 일단 변기 쪽으로 물을 흘러가게 해요. 그리고 변기 뒤쪽으로 해서 이제 벽으로 이제 해서 밑으로 물을 빠지게끔 만드는 거고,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고, 일단은 어차피 인테리어는 소비자들이 많이 하는 그런 공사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기본적으로 해야 돼요. 소비자분들이 워낙 또 많이 잘 알고 깐깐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렇게 잡아줘야 돼요. 일단은 인테리어는 바닥 잡는 거는 끝인데, 이제 여기서 하나의, 제가 왜 기고대를 원래는 잘 안 쓰는데 기고대를 쓰는 이유가, 이게 바닥을 잡고 나면은 지금 바닥이 제가 80%밖에 안 됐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 바닥이 오들오들해요. 이 상태에서 압착 시공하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20%는 이제 물을 먹여주는 거예요. 위에다가, 더 표면에다가 물을 뿌려서 씨알기식으로 한 번 더 이거를 해줘야 돼요. 왜? 기고대 이걸 쓰면은 나중에 이렇게 살살 민 상태에서는 이게 물이 빨았을 때는 팽팽한 느낌이 나가지고 이런 오돌오돌한 게 없어져요. 그래서 처음에 물을 처음부터 많이 줘버리면은 나중에 이게 질통돼가지고 붙이기가 힘들어요.
이게 나는 늘 보는 사람이니까 다 알지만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훨씬 더 잘 들어오네.
이렇게 해야 오돌오돌한 게 없어지고, 이게 나중에 이렇게 압착으로 붙여도 크게 뭐 뜨고 그럴 현상은 없어요.
이게 레미탈로 시공하는 것도 시공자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저도 이게 처음에 레미탈로는 안 잡았어요. 보통 이제 모래 사물 해가지고 바닥을 이제 잡았는데, 사물에서 솔직히 잡기는 더 편해요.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은 나중에 사물할 때는 세멘하고 섞이다 보면 물을 맺다 보면은 세멘기가 물이 위에서 가라앉고 위에가 건물에다 돌기 때문에 물을 또 충분히 들어가지 않는 상태에서는 이게 이제 통통통 바닥에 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레미탈을 쓰다 보니까 짱짱하고 여지껏 이렇게 다니면서 하자가 나본 적은 거의 없어요. 한 번도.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레미탈을 무조건 쓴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물을 충분히 바닥에 레미탈이 충분히 먹게끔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이제 여기는 이제 1차 작업은 끝났습니다.
그 수명도, 그 스폰지도 수명이 다한 것 같아. 이게 조금 거칠잖아, 타일이. 그래서 살짝 닦이네.